삼십구 번 시작. We are connected. 우리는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연결되어지는 거니까 피피가 나와야지. 뭐와 to the night sky, 밤하늘과 in many ways, 많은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하고 하늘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얘기야. It has always inspired. 그 밤하늘은, 밤하늘은 inspire, 오, 이렇게 지금 다 오씨입니다. 오씨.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영감을 주다 이런 뜻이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inspire는 오씨 자리에 이렇게 to를 씁니다. to. 밤하늘은 사람들이, 밤하늘은 항상 사람들이 to wonder, 궁금해하고 and to imagine, 상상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Since the dawn of civilization, 문명의 시작 이래로, since는 뭐뭐 이래로, our ancestors, 우리의 조상님들은 created, 만들어냈대. myth, 신화를 만들었고 and 그리고 told, 이야기했습니다. Legendary stories, 전설적 이야기를 했습니다. About the night sky, 밤하늘에 대한. Elements of those narratives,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소들은 요소들은 became 되었대. Embedded. Embed가 이렇게 새기다, 새겨 넣다야. 그러면 그러한 이야기들의 구성 요소들이 새겨 넣어지게 된 거니까 become pp 수동이 나와야 되겠지. 새겨지게 된 거잖아. 그 이야기들의 구성 요소들이 became embedded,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뭐 속에? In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사회적 그리고 문화적 정체성에 of many generations, 많은 세대들의. On the practical level, 실용적인 수준에서 실용적인 수준에서 the night sky, 밤하늘은 helped, 도왔습니다. Past generations, 과거의 세대들이 to keep track of. 우리가 이 help가 오형식으로 쓰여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거든. 이 오씨 자리는 to도 되고 원형도 됩니다. 그러니까 to를 빼도 상관이 없어. 목적어가 오씨하도록 돕다야. 과거의 세대들이 to keep track of, keep track of는 기록하다야. To keep track of time and create. 얘는 이렇게 병렬인 거야. To 원형 and 원형 이렇게 병렬이야. 시간을 기록하고 칼렌더, 달력을 제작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즉, essential, 필수적이래. 이게 essential 뒤에 to가 나오면 뭐뭐의 필수적인이거든. 근데 이 to가 전치사야. essential to, 뭐뭐의 필수적인. 그래서 ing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자, 뭐 하는데 필수적인? Developing societies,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as aid, 어떠한 aid, 보조, 도구로서 to, 뭐에 대한 보조 도구야. Farming, 농업과 seasonal gathering, 계절에 따른 gathering, 수확의 보조 도구로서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필수적인 것들이었다는 거야. 이 앞에 것들이다. 자, for many centuries, 수세기 동안에 그것은 또한 also provided a useful navigation tool. 유용한 내비게이션 tool, 항해 도구를 제공하였습니다. 자, vital. 필수적인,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준 형용사야. 뭐에 필수적인? Vital for commerce and for exploring new worlds. 상업과 그리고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데 필수적인 유용한 항해 도구를 제공하였습니다. Even 심지어 in modern times, 현대에도 many people in remote areas of the planet, 이렇게 지구야, 지구. 지구의 외떨어진 이 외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럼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거지. Observe, 관찰합니다. The night sky, 밤하늘을 for such practical purpose, 그러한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서. 아, 밤하늘이라는 것이 예로부터 예전으로부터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많은 도움을 주었구나 라는 얘기가 되겠죠. 마감.